안녕, 찌빠입니다. 오늘도 실시간을 켰어요, 리사. 오늘은 어제 영상에서 두 분씩이나 추천해주셨던 얼음이 들어있는 액괴로 얼음 액괴를 해봤답니다. 우와, 정말 대단하세요. 벌써 구독자가 800명이 되셨다니 버실이 65,800개나 만드셨으니 가능한 일이겠죠? 역시 노력은 배신을 하지 않는다니까요. 이제 곧 구독자 1000명 달성하시면 수익 창출도 가능하시겠네요. 에? 저기 구독자가 800이 아니고 버실이 800탄인데요? 에? 버실이 800탄이시라고요? 죄송해요. 제가 잘못 봤었네요. 잠만, 그렇다면 구독자가 65,800 기절. 아하하, 네, 맞습니다. 더 정확히 말씀드리자면 지금 현재 구독자분 수는 65,882분이십니다. 기절. 저기요, 붐초님, 엥? 어디 잠깐 가셨나?
꺄! 드디어 오늘 800탄이네요. 정말 축하드려요.
젤로님 안녕하세요. 네, 오늘 드디어 800탄 모버스를 올리게 되었네요. 이게 다 젤로님 같은 시청자분들 덕분입니다. 진심으로 축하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아, 그럼 800탄 기념으로 뭐 하실 건가요? 지뽀 챌린지, 얼공, 1시간 모버실, Q&A?
왜? 800탄 기념 이벤트요? 아, 맞다. 시청자분들은 이런 때 이벤트 같은 걸 생각하시는구나. 일단 얼공은 절대로 안 되고, 지뽀 챌린지는 다들 너무 잘하셔서 고르기 힘들어서 안 되고, 1시간 모버실은 시간이 부족해서 불가능하고, 그렇다면 제일 만만한 Q&A로 해야겠다. 아하, 800탄 이벤트 당연히 있지요.
헉, 정말요? 뭘로 하실 건데요? 제발 얼공.
Q&A요. 자, 이제부터 궁금한 거 있으시면 지금 여기로 질문해주세요. 바로바로 답변해드립니다.
아, 얼공이 아니라 아쉽지만 안경을 쓰셨나요?
안경을 쓰고 다니진 않지만 영화 볼 때 안경 쓰고 봅니다. 야, 너는 이런 걸 시간에 공부나 더 할 생각 없냐? 왜? 저 공부도 열심히 하는데요. 웃기시네. 너 엄마 아빠가 이렇게 한심한 짓 하는 거 모르시지? 아니면 엄마 아빠가 없나? 카카카.
헐, 선 넘었네.
아, 죄송하지만 오늘 실시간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다음에 봬요.
칵 찔리나 보네. 야, 도망가. 액괴 바꿔 다시 실시간이 킹찌빠입니다. 우와, 콜라 액괴인가요? 혹시 어디서 사셨는지 링크 좀 알려주실 수 있나요? 치즈캐버님 안녕하세요. 아, 이 액괴 정말 예쁘죠? 지금 여기서 진짜 콜라 향도 나요. 아, 근데 어쩌죠? 거실에 있길래 제가 잠깐 실시간 키려고 가져왔거든요. 아마도 동생이 학교 문구점에서 사다 놓은 것 같아요. 문구점 액괴치고는 퀄이 장난이 아닌데요? 전 인스타에서 사신 줄 알았어요.
그쵸? 쫀득쫀득한 게 손에 착착 붙으면서 느낌이 정말 좋은데요? 제가 동생 오면 물어보고 제품명 설명창에 달아놓을게요.
야, 김지뽀, 너 혹시 거실에 있던 액괴처럼 생긴 콜라 쫀득이 키보드 청소액괴 못 봤냐?
에? 콜라 쫀득이 청소액괴? 설마 이거?
에?
야,
꺄! 저 실시간 꺼요. 에? 저기... 보기만 해도 마음이 투명해지는 것 같은 액괴로 실시간에 켜고 있는 찌뽀입니다.
지뽀님, 퐁구가 로또에 당첨이 된 버전 해주실 수 있으세요? 제 소원 중 하나여서.
우와, 왕언니 축하드립니다. 소원 성취하셨습니다. 이 주제 예전에 했었거든요. 몇 회인지는 잘 기억나지 않지만.
지뽀님 이거 부탁해요. 외국여행 갔다 왔는데 우리나라가 망한 버전.
에? 외국 여행 갔다 왔는데 우리나라가 망한 버전이라고요? 나라가 망했으면 해외에서 국제 고아가 된 건가요? 히, 생각만 해도 너무 슬퍼지네요. 그리고 요즘 TV에서 우리나라 인구가 계속 줄고 있어서 진짜로 나중에 나라가 없어질지도 모른다고 하던데 생각만 해도 너무 슬퍼요.
꿈이었던 버전이요.
하하, 만약에 이 주제를 쓴다면 당연히 꿈이었던 버전으로 끝나야겠죠? 주제 추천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혹시 법무자가 더러운 얘기만 하는 버전은 안 되나요?
냉, 안 돼요.
아, 네.
아, 네.
언니, 나 생일 미리 축하해줄 수 있을까? 내 생일이 5월 26일이라. 진짜야, 5월 26일에 태어났어.
민주 맞지? 물론이지. 5월 26일에 태어난 거 미리 생일 축하해.
저는 2014년 5월 11일에 태어났어요.
이채님 저보다 3살 어리시네요. 어? 5월 11일이시라면 오늘 짝짝짝짝 생일 진심으로 축하드려요. 저는 2015년 7월 28일이에요. 좀 늦어요.
아, 더운 여름에 태어나셨구나. 현정님도 미리 생일 축하드려요.
저는 1973년에 태어났어요.
아, 1973년도에 태어나셨구나. 엥? 잠깐만, 그렇다면 나이가... <gasps> 시원한 레모네이드가 생각나는 액괴를 실시간에 키고 있는 찌뽀입니다.
얘들아, 어서 와서 엄마가 만든 맛있는 김치볶음밥 먹으렴.
에, 오늘도 김치볶음밥이요? 힝, 다른 것도 먹고 싶은데.
엥? 어제 햄볶음밥 해서 오늘 김치볶음밥 먹고 싶어 할 줄 알고 일부러 김치볶음밥 한 건데.
힝, 냉, 잘 먹겠습니다.
아, 잠깐. 냉장고에 어제 먹다 남은 삼겹살이 있었지? 아, 맞다. 지난번 먹다 남은 만두. 어머머머머, 얼린 피자도 있었네. 피자. 아, 이참에 끓였던 된장찌개도 넣어볼까? 그리고 몸에 좋은 샐러드도 넣고 다이어트용 고구마도 한 개, 달콤한 초콜릿과 쿠키도 넣으면 환상적인 맛의 김치볶음밥이 될 것 같은데? 지뽀야, 어서 한입 먹어보렴.
에? 이걸 지금 저보고 먹으라고요?
그래, 어서 먹어보렴. 네가 새로운 거 먹고 싶다고 했잖니? 엄마가 보장하는데 완전 신세계 맛이야.
정말요? 그럼 어디 한번, 냠.
사람 살려.
오늘의 마지막 액괴로 실시간을 키고 있는 지뽀입니다.
힝, 진짜 이게 마지막 액괴인가요?
송충결결님 안녕하세요. 아, 네, 아쉽지만 그렇게 됐네요. 시간도 얼마 안 남았고.
지뽀야, 뭐해?
어, 봉구다. 봉구야, 우왕이 오늘도 아, 맞다. 지금 다른 시청자분 들어와 계시지? 실시간 키면서 소통하고 있었어.
어? 두 분 반모 사이이신 건가요?
아, 반모보다 더 가까운 실친 같은 반 친구예요.
송청결결님 안녕하세요.
방구님 안녕하세요. 닉네임이 남자?
네, 맞아요. 아, 봉구야, 너 시간 되면 우리 떡꼬치 먹으러 갈까?
응, 좋아.
아, 저기 근데 보통은 친구랑 뭐 먹으러 갈 때 먼저 상대에게 뭐 먹고 싶은지 물어보지 않나요?
에? 그렇죠. 아, 근데 봉구랑 저는 항상 이 시간대쯤 떡꼬치를 먹어서요.
그리고 그건 아닌 것 같은데 매일 똑같은 거 먹고 싶을 리는 없잖아요. 안 그래요, 봉구님?
에, 아, 그게, 그렇기도 하지만 오늘도 떡꼬치가 먹고 싶긴 하네요.
이제 됐죠? 아, 그럼 봉구야, 지금 광장으로 나갈까?
광장이요? 광장 이름이 어떻게 되나요?
아, 그게 광장 이름을 알려드리면 개인정보가 노출될 우려가 있어서 죄송합니다.
아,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저 그럼 이만 실시간 꺼요.
에? 저기요, 지뽀님 약속하신 실시간 아직 40초 남았는데요.
아, 그런가요? 그럼 이렇게 감상이나 하시죠.
액괴소리 좋다.
그래? 고마워.
오늘 800번째 모버실인데 마지막에 너무 성의가 없으신 거 아닌가요? 그리고 두 분 커플이시죠?
아, 진짜 저 꺼요.